안녕하세요. 잠실 호랑이입니다. 오늘은 금요일날 분석해서 일요일날 종목을 드렸던, 일요일날 종목을 18,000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종목을 드렸던 종목 월요일날 매수를 줬죠. 17,900원까지 갔었고요. 근데 어저께 이제 저희 목표가가 18,800원이었는데 한호가 밑에서 이제 밀렸어요. 밀렸고 오늘 18,900원까지 가면서 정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정리 영상이고 뭐 내용이 많죠. GK. 워낙 오늘 종목이 두 종목이 이제 수익이 나다 보니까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GKL은 저번에 했던 종목인데 목표가 전에 팔아서 좀 아쉬웠던 종목이고요. 클리오 이제 마무리 될 거 저희가 18,800원에 자, 클리오는 매도권 들어왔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9시 반에. 그리고 클리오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완료가 됐고요. 자, 이 근처에서 마무리하기로 했고, 그래서 쉽게 이제 뭐 하루 다음날 바로 수익이 날 수도 있었는데 하루가 더 걸렸지만 마무리 잘 했고요. 일단은 저희가 종목을 오늘 안 드린 이유가 고점 신호가 떴어요. 코스피가 고점 신호가 떠가지고 코스피가 고점 신호가 어저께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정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오늘 그래도 1%까지 마이너스 1%까지 조정을 주다가 개미의 힘으로 지금 여기까지 다시 올렸긴 올렸는데 아직 그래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앞전 고점 때 저희가 봤던, 제가 이제 사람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121선까지 내려왔었거든요. 근데 좀 아쉽게 121선을 좀 남겨놓고 반등을 줘가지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강하게 하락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마 고점이 뜨고 다음날 어차피 플러스 마감을 했지만, 똑같이 플러스 마감했지만 그 다음날 갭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고점 확률은 100%가 아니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조심한다는 생각에 내일까지 한번 보기 위해서 종목을 따로 못 드렸고요. 오늘은 일단은 들고 있는 종목이 디지털 대성 한 종목 6,000원에 지금 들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드렸던 4종목 중에 3종목은 끝이 났고요. 한 종목 남아있는데 이제 새로 두세 종목 더 올릴 예정이고, 디젤 대성은 이미 천천히 갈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수익권이지만 천천히 가도 저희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희 단톡방 이제 1대1로 한 번씩 비밀번호를 물어보시는데 비밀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단톡방에 광고가 너무 많아서 광고를 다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해 놓은 거니까 비밀번호를 하시고 치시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